사랑으로 웃음으로 세상을 깨우는 행복 코치 김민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좀 더 보람있고 유쾌하게 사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물어보면 대부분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행복이라는 성격이 부르면 달려오고 찾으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 머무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행복은 환경과 조건의 문제보다 바로 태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만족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왜 사람들이 그렇게 찾아도 그렇게 불러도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걸까요? 그것을 쉽고 간결하게 배우기 위해서 무지개 행복 레시피로 엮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빨리 받아들여라 라는 것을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빨리 받아들여라. 자, 행복 레시피 중에 대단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자에 보면 학도의 불능, 행위 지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배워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을 병이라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사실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걸까요? 그것이 바로 연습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행동으로 옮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빨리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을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는 일을 즐겨라. 자, 제가 관공서 일을 보거나 또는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 보면 그 직원들이 마지못해 일을 하는 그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인상을 하고 일을 하는 걸까요? 아마도 호구지책 때문에 억지로 해야 되거나 하기 싫은데 하기 때문에 그런 표정을 지을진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월급이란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표정을 짓는다는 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을 바꿀 수 없다면 받아들여야 합니다. 받아들이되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즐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내 몸에 즐거운 감정이 들 때 에너지가 생겨납니다. 그 에너지가 마음에 정열을 주죠. 자, 즐겁게 일을 하면 열정이 생기고 그 열정은 일의 부가가치를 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하고자 하는 일로 할 수 있도록 발판이 돼주는 거 아닐까요? 자, 내가 하는 일을 즐기다 보면 하기 싫은 일도 하고 싶은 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받아들여라야 두 번째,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좋아해라입니다. 자, 인생의 대부분의 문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즐겁게 사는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가 좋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불행하게 사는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가 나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보실래요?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제가 물어보는 이 말에 대답이 바로 나온다면 여러분은 삶을 즐겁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좋지 않은데 어떻게 좋은 척 하냐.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좋다고 말합니까? 물어봅니다. 자, 사람은 상대적입니다. 나를 좋지 않은 느낌으로 볼 때 상대는 이미 마음의 빗장을 닫게 돼 있습니다. 때문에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를 피할 수 없다면, 함께 일해야 되고 함께 공부해야 된다면 빨리 좋아하는 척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법의 법칙입니다. As if 법칙은 좋아하는 척, 좋아하는 척, 좋아하는 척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 사람이 좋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제임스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다 보니까 행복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좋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한 척 하다 보면 정말 그 사람이 좋아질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옆 사람과 한번 마주 보시겠어요? 자, 이제 한 30초 안에 상대방의 칭찬을 한 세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아, 정말 인상이 좋으시네요. 정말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아, 정말 당신을 만난 오늘이 대박입니다. 자, 여기까지 바라지는 않겠지만 여러분께서 좋은 인상으로 봐주고 좋은 감정으로 느낄 때 상대도 당신을, 여러분을 받아들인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폴 에크맨 교수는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특정한 감정을 흉내내면 우리 몸도 거기에 따른 생리적 유형을 나타낸다. 그래서 좋아하지 않아도 좋은 척 하다 보면 우리 몸에, 마음에 긍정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때문에 내가 머무는 자리에 함께 있는 사람을 좋아하셔야 됩니다. 빠른 시간 내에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 시간이 여러분한테 유쾌한 시간으로, 보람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긍정적 의미를 가져라. 이 말은 이미 일어난 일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